안녕하세요. 어, 쉬운 체르니의 헛쌤입니다. 아, 지난 시간까지 바이엘을 어, 공부를 다 마쳤고요. 오늘부터 어, 체르니 과정을 들어가는데요. 바이엘 과정에서 체르니 들어가는 과정이 어, 상당히 어, 자연스럽게 난이도가 연결되지 못하고 급격하게 어려워지는 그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체르니에서 많이 그만두시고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 나름대로 교재를 좀 자연스럽게 연결되도록 만들어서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체르니 백 번부터 삼십 번 과정을 공부를 오늘부터 해보겠습니다. 자, 어떤 곡인지 한번 소리를 들어보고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체르니는 기본적으로 어, 어떤 곡, 노래에 대한 어떤 그 작품성 있는 곡은 아니고요. 손가락을 연습하기 위해서 체르니라는 사람이 만든 교재입니다. 손가락 연습용 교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떤 멜로디가 아름답다기보다는 반복이 많이 나와서 손가락 연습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음, 자, 오른손부터 한번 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오른손은 가운데 도를 먼저 찾으시고 가운데 도보다 한 옥타브 위에 있는 도를 찾습니다. 거기 도를 일 번으로 칩니다. 도, 레, 미, 파, 솔, 파, 미, 레, 도, 레, 미, 파, 솔, 파, 미, 레, 도, 레, 미, 파, 솔, 미, 솔, 미. 그 다음에 시하고 레 같이. 자, 네 마디 해봤습니다. 도레미파 솔파미레 다섯 손가락을 고르게 내는 게 중요합니다. 연습곡이기 때문에 손가락 힘을 기르는 목적을 가지고 공부합니다. 자, 네 마디를 충분히 연습합니다. 틀리지 않도록. 도레미파 솔파미레 도레미파 솔파미레 레, 미, 파, 솔, 미, 솔, 미. 천천히 쳐도 상관없습니다. 처음엔 천천히 또박또박 소리 내는 게 중요합니다. 어, 소, 소리가 고르게 나야 듣기가 좋습니다. 어떤 건 크게 나고 어떤 건 작게 나고 어떤 건 빨리 치고 어떤 건 천천히 치고, 어, 이렇게 되면, 어, 굉장히 듣기가 안, 좋, 안 좋습니다. 자, 고르게 고름 빠르기로 이렇게 치셔야 됩니다. 자, 왼손은요, 가운데 도 자리를 먼저 찾으시고 삼 번으로 미를 칩니다. 미, 솔, 파, 솔, 미, 솔, 파, 솔, 미, 솔, 도, 솔. 도보다 한 칸 밑에 시, 솔, 파, 레. 자, 다시요. 네 마디 연결해서 쳐봅니다. 자, 네 마디를 같이 한번 쳐봅니다. 양손으로 오른손은 도, 왼손은 미 천천히 칩니다. 처음에 악보 볼 때는 빨리 치지 마시고 또박또박 고른 소리로 천천히 칩니다. 자, 그 다음 다섯 번째 마디 오른손 다시 도, 레, 미, 파, 솔, 파, 미, 레, 도, 레, 미, 파, 솔, 파, 미, 레. 그 다음에 어, 여덟 번째 마디가, 예, 일곱 번째 마디가 도, 솔, 파, 미, 레, 파, 미, 레, 도, 미, 솔, 미, 도. <clears throat> 자, 일곱 번째, 여덟 번째 마디가 조금, 어, 어렵죠? 거기만 쳐보면요. 도, 솔, 파, 미, 레, 파, 미, 레, 도, 미, 솔, 미, 도. 그 두 마디만, 어, 연습을 몇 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잘 될 때까지. 자, 다섯 번째부터 여덟 번째 마디까지 연결합니다. 자, 왼손은요, 처음과 같습니다. 미, 솔, 파, 솔, 미, 솔, 파, 솔, 미, 솔, 파, 솔, 미, 솔, 도. 자, 왼손도 또박또박 소리 나게끔 손가락 힘을 기르는 연습이기 때문에 아, 그렇게 연습합니다. 왼손도 많이 연습하시고 양손으로 쳐봅니다. 다섯 번째 마디 천천히.
자, 일곱 번째, 여덟 번째 마디가 어, 좀 어렵습니다. 천천히 다시 쳐봅니다. 음, 정지 버튼 눌러놓으시고 안 되는 마디가 있으면 그 부분을 중점적으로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덟 번째 마디까지 공부해 봤는데요. 네, 처음부터 끝까지 여덟 번째 마디까지 연결하는 연습을 천천히 합니다. 틀리지 않게 연결하는 연습. 자, 이 정도 속도로만 쳐도 어, 잘 치시는 겁니다. 너무 빠르게 치지 않고 소리 위주로 공부를 하시고요. 아, 내가 아, 너무 자신이 있어요. 그럼 조금 빨리 치셔도 됩니다. 조금씩 빨리 칩니다. 자기가 칠 수 있을 만큼만. 자, 오늘은 아, 체르니, 쉬운 체르니 일 번 어, 첫 번째 마디부터 여덟 번째 마디까지 공부를 했습니다. 어, 체르니는 어, 연습곡이라고 했죠. 손가락을 단련시키는 연습곡이기 때문에 반드시 응용곡을 같이 해주셔야 됩니다. 응용곡은 제가 어, 동요와 반주를 어, 올려놓습니다. 같이 강의를 하고 있으니까요. 어, 반주도 일 번부터 하시면 재미있을 겁니다. 코드를 배우는, 배우고 거기에 대한 응용곡을 치는 거기 때문에 처음에 재밌습니다. 그리고 동요도 어, 재미있는 동요 위주로 강의를 하고 있으니까요. 어, 같이 세 개를 병행해서 공부하시면 많은 도움이 됩니다. 체르니는 손가락 연습용, 응용곡은 음악성을 기르고 실제로 써먹을 수 있는 곡들 위주로 공부를 하는 겁니다. 다음 시간에 이어서 마지막까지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